투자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 코스피 시황 제목은 예정된 악재, 삼전 지지선 이탈, 코스피 바닥 테스트입니다. 오늘 날짜는 이천이십오 년 이월 삼일 월요일입니다. 뭐 예정된 악재예요. 어, 트럼프가 취임하면서 결국 관세 전쟁은 시작되는 거고, 어, 이게 노출된 거고, 거기에 따라서 뭐 체면은 살려줬습니다. 어쨌든 체면은 살려준 것 같고, 중요한 거는 삼성전자가 오늘 오만 이천 원 선을 이탈했어요. 이거 상당히 조금 중요한 사건이었던 것 같습니다. 코스피는 어쨌든 그래서 결국 다시 한번 바닥 테스트 들어갈 것 같아요. 저 이게 오늘 뭐 한마디로 설명한 겁니다. 오늘 증시 마골은 트럼프발 관세 전쟁, 뭐 환율은 천삼백칠십 원, 천사백칠십 원 육박 뭐 이렇습니다. 예, 시황 보시죠. 코스피 종합 일목균형표 일봉 차트입니다. 지금 빗금친 구름대는 대체적으로 하락하고 있어요. 지금 횡보에 들어갔는데 빨간색 기준선, 검정색 전환선이 지금 일월 초에 정배열 시켰거든요. 지금 아직은 정배열입니다. 그리고 주가 캔들은 구름대 밖으로 상승 모양을 갖췄는데 지금, 지금 조정이 세게 나왔어요. 세게 나와가지고 구름대 하단까지 내려왔습니다. 내려왔고 하늘색 후행 스팬을 보면은, 음, 한 단계 올라간 다음에 아, 주가 캔들 위에서 있었는데 지금은 주가 캔들 아직은 위에 있어요. 아직은 위에 있는데 상당히 많이 내려왔습니다. 알에스아이도 지금 과열권에 있다가 급격히 지금 내려오고 있습니다. 삼십 근처까지 내려왔어요. 오늘 뭐 조정은 피할 수 없었고요. 코스닥입니다. 코스닥도 지금 그 빗금친 구름대가 하락하다가 지금 횡보에 들어갔고, 빨간색 기준선, 검정색 전환선은 이거는 코스피보다 좀 빨리 일월, 십이월 중순, 작년 십이월 중순에 지금, 어, 정배열 시켜놨습니다. 빨간색 기준선, 검정색 전환선. 그리고 주가 캔들도 지금 구름대 위에서 진행 중인데 오늘 음봉이 나오긴 했는데 어쨌든 아직은 구름대 상단에 있습니다. 하늘색 후행 스팬도 여전히 뭐 주가 캔들 위에는 있긴 합니다. 오늘 조정이 세게 나왔어요. 어, 과열, 지금 알에스아이도 과열권에서 밑으로 내려오고 있었고, 뭐 아무튼 조정이 나오리라고 예상은 했는데 이 정도 세게 나오리라고는 뭐 예상을 못했죠. 나스닥입니다. 나스닥도 지금, 나스닥은 사실 상승세에 있었죠. 빗금친 구름대 올라와서 횡보에 들어갔습니다. 상, 상승하다가 지금 조정을 하고 있는 거예요. 빨간색 기준선, 검정색 전환선. 지금은 정배열 시켜놨어요. 주가 캔들 자체도 지금 구름대 위에 있긴 합니다. 어, 오늘 뭐 선물이 좀 크게 하락했으니까 오늘 결과를 좀 봐야 되겠죠. 어, 지금 하늘색 후행 스팬도 보면 주가 캔들과 엉켜 있고, 지금 뭐 어쨌든 조정 중이에요. 어, 하락, 반등, 반락, 그리고 재반등, 뭐 재반락, 뭐 이런 순으로 지금 조정하고 있습니다. 알에스아이는 오십 근처에 있습니다.
국고채 십 년물을 보면은 결국 국고채 십 년물 가격은 지금 한번 올라왔다가 접혔는데 반락한 뒤로 지금 재차 반등에 들어갔어요. 근데 반등이 세게 나오는 건 아니고 어쨌든 결국 금리는 내려갈 거잖아요. 어, 금리를 못 내려고 있긴 하지만 환율 때문에 금리는 내려갈 거기 때문에 결국은 지금 상승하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습니다. 지금은 약간 상승 모양의, 모양을 갖추고 있긴 해요. 지금 구름대가 한 단계 올라와서 횡보하고 있고 빨간색 기준선, 검정색 전환선 정배열되어 있고 주가 캔들 하늘색 후행 span도 상승 모양을 갖추고 있습니다. 알에스아이도 지금 오십 근처에서 올라오고 있습니다. 원달러 환율이 지금은, 어, 좀 조정이 나오면서 뭐 관세 폭탄 얘기인데 결국은 뭐 올 게 온 거죠. 지금 조정이 나오면서 지금 반등이 좀 세게 나오고 있습니다. 반등이 세게 나오고 아직은 반등이라고 봐야 되거든요. 아직은 비금신 구름대 한 단계 올라와서 횡보하고 있고 빨간색 기준선, 검정색 전환선 아직은 역배열되어 있고 후행 span을 보면 주가 캔들 밑으로 내려갔다가 올라와 버렸는데 알에스아이는 지금 침체권에서 나와서 지금 올라오고 있습니다. 아직은 반등이지만 이게 뭐, 음, 좀 더 버텨주길 바라봅니다. 한번. 유가는 안정세입니다. 유가는 안정세고 유가는 박스권 하단이 육십육 달러 그리고 상단이 칠십팔 달러인데 칠십팔 달러 딛고 지금 한 중간 정도 내려왔어요. 뭐 이 정도 구름대 상단 정도 되는데 잘 내려가지고, 내려가고 있지 않거든요. 그래서 반등도 나올 만한 위치에 있는데 아직은 알에스아이가 침체권에 아직 안 들어갔거든요. 그래서 조금 더 하락할 여지는 있다 이렇게 보입니다. 그럼 지표들을 한번 보겠습니다. 엘알에스가 뭐 어쨌든 하락세로 있, 있었던 건 맞고 하락 안 하고 버티고 있었는데 결국은 하락했습니다. 지금은 볼린저 밴드 상단 채널에 있다가 지금 하단으로 내려왔고 하단 채널로 내려왔고 중심선을 꿰뚫었어요. 그리고 R squared 내려, 많이 내려왔습니다. R squared 다시 올라가면서 또 좀 더 내려가야 되거든요. 그래서 아직은 뭐 조정이 끝났다고 볼 수는 없어요. 볼린저 밴드 하단까지 열어놔야 돼요. 볼린저 밴드 하단이면 이천사백십 정도 되는데 여기까지는 조정이 나올 수도 있습니다. 알에스아이도 이제 뭐 아직 침체권으로 들어가지 않았거든요. 그리고 어, 엠에이씨디 oscillator도 이제 음이 자라고 있어서 조금 더 조정이 나올 수도 있고 이렇게 되면 저점 테스트도 나올 수도 있을 것 같은데 stochastic을 보면 단기, 중기, 장기가 이제 골, 데드 크로스 날려고 하고 있는, 이제 장기가 데드 크로스 이제 나니까 사실 하락하려고 하면 한참 남았긴 했습니다. 근데 단기가 지금 거의 침체권 근처까지 왔거든요. 뭐 그래서 어, 살짝 뭐 멈출 수는 있을 것 같은데 아직은 아무튼 단기, 중기 지금 데드 크로스 상태고 장기도 이제 뭐 데드 크로스 날려고 하니까 아직도 하락할 여지는 남아있다. 뭐 이렇게 보입니다.
수급을 보면 결국은 보면 외국인이 연초에 좀 산척한 것 같아요. 이거는 속임수인 것 같고 결국은 매도세, 매도세로 계속 지금 한 육 개월 정도 팔았나요? 아, 월봉으로 보면 작년 칠월부터 한 육 개월 정도, 칠 개월 정도 판 것 같은데 아직, 아직 멀었다 뭐 그런 생각은 듭니다. 외국인이 매수세로 돌아서야 되는데 아직은 멀었다 그런 생각이 드네요. 안타깝습니다. 캔들 차트 월봉 보겠습니다. 월봉 보면 까만색이 오월선인데 이게 뭐 옛날부터 말했지만 오월선하고 이십월선하고 지금 데드 크로스 나 있어요. 그래서 쉽진 않고 일월 달에 음봉, 양봉이었는데 지금 시작이 좋지 않아요. 시작이 지금 오월선 아래에 음봉으로 시작하고 있습니다. 캔들 차트 주봉입니다. 주봉 보면은 빨간색이 이십 주선이고 이십 주선 위로 간신히 올려놨는데 지금은 그냥 시작하자마자 이십 주선 아래로 던져, 던져버렸네요. 십일 최하단으로 내려와 버렸습니다. 내려와 버렸고 오 주선이 아직 살아있으니까 이거를 좀 기대를 해봐야 됩니다. 기대를 해봐야 되고 좋지 않은 모습이고 캔들 차트 일봉 볼게요. 일봉 보면은 육십일 선 하락하는 가운데 이십일 선이 사실 골든 크로스를 만들었어요. 이 중기 이평선이 골든 크로스를 만들었기 때문에 상승하려고 하는 시도가 있는 거고, 어, 주가 캔들이 밑으로 안 내렸으면 좋은데 주가 캔들이 육십일 선 밑으로 내려와 버렸네요. 어쨌든 조정이 나올 땐 됐어요. 근데 조정이 상당히 세게 나왔습니다. 음봉이 많은 게 안 좋았는데 역시 뭐 어쩔 수 없죠 뭐. 그러면 종목들 한번 보겠습니다. 삼성전자 일목균형표 일봉 차트입니다. 지금 삼성전자 제가 아래 지지선 그어놨는데 지지선을 그냥 돌파해버렸어요. 지지선을 이탈해버렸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삼성전자가 사실 기술적으로 상당히 위기에 처해 있는 건 사실이에요. 이게 지금 자사주로 버티고 있는데 자사주로 아무리 버틴다고 해도 개인들까지 손절에 나서면 좀 어려울 수도 있습니다. 지금은 알에스아이가 다시 침체권으로 들어왔는데 거기에 반해서 에스케이하이닉스는 아직은 뭐, 어, 상승 모양이 훼손된 건 아니에요. 물론 급격하게 조정이 나왔지만 아직은 이평선들 정배열되어 있거든요. 알에스아이도 지금 내려오고 있긴 합니다. 그 외 종목들이 다 안 좋았어요. 현대차도 지금 저점 테스트에 들어왔습니다. 지금 저점 테스트 들어왔고 기아도 지금 구름대를 확 깨버렸는데, 아, 전환선하고 기준선하고 역배열은 시켜놔버렸네요. 그래서 알에스아이도 내려오고 있고, 그래서 좋지 않은 모습으로 다 변했습니다. 케이비금융도 지금 전환선을 깨긴 했네요. 알에스아이 내려오고 있거든요. 그래서 반등을 마무리한 모습이 아닌가 싶기도 하고, 신한지주는, 신한지주도 알에스아이 내려오면서 지금, 어, 전환선을 깼네요. 주가 캔들이. 삼성화재는, 어, 잘 버텼습니다. 어, 그 지난, 지난주 금요일에 급등한 거 뭐 조금 밀렸는데 아무튼 잘 버텼고, 삼성생명은 또 잘 버텼어요. 잘, 잘 버틴 거 치고는 또 연달아 양봉이 나오긴 했어요. 알에스아이가 침체권에 있다가 올라왔고, 미래에셋증권도 어떻게 보면 잘 버텼네요. 전환선 깨긴 했지만, 삼성증권도 잘 버텼습니다. 기준선에서 잘 버텼고, 그래서 그나마 금융주는 조금 잘 버틴 편이고, 반도체하고 차는 속절없이 무너졌습니다. 삼성물산이, 어, 삼성전자가 무너지는 거에 비하면 잘 버텼네요. 알에스아이 내려오고 있는데, 한국전력도 뭐 그냥 뭐 자리 지켰습니다. 아, 아, 알에스아이 내려오고 있으니까 조정세에 뭐 진입할 수도 있었는데, 어, 지금은 뭐 거의 박스권 하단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조선주는 뭐 잘 버텼어요. 하락을 안 했어요. 조금 뭐 버틴 거고, 에이치디 한국조선해양도 괜찮았고, 삼성중공업도 뭐 제자리 지켰습니다. 아직 상승세가 훼손되진 않았어요. 크래프톤도 마찬가지로 지금 고점 돌파해놓고 잘 버티고 있고, 삼성바이오로직스도 상승세 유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금융주하고 뭐 조선, 그 다음에 크래프톤, 그 다음에 삼성바이오 괜찮습니다. 셀트리온도 뭐 살짝, 셀트리온 좀 약간 하락세로 접어드나요? 약간 하락을 했네요. 알에스아이도 지금 침체권으로 들어왔고, 카카오하고 네이버는, 카카오는 오히려 급등을 했네요. 이 틈을 이용해서 급등을 했고, 네이버도 어떻게 보면 상승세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오히려 보면 종목들이 또 괜찮은 종목들도 보이네요. 근데 오늘 또 이차전지가 결국은 다시 한번 또 저점을 확 깨버렸네요. 삼성SDI 저점 깨버렸고, 엘지에너지솔루션도 저점 이탈했습니다. 건설주는 현대건설은 뭐 괜찮습니다. 괜찮은 흐름 유지하고 있고, GS건설은 뭐 역별된 상태로 견조한 흐름, 견조한 흐름이라기보다는 버텼습니다. 그냥 바닥을 이탈을 안 했네요. 방산주도 그냥 그 제자리 지켰고, LIG넥스원, 현대로템도 자, 제자리 지켰습니다.
그 다음에 통신주 케이티도 뭐 상승 모양은 아직 훼손되지 않고 있습니다. 케이티, 에스케이텔레콤도 반등을 했습니다. 그럼 종목들이 보통 보니까 결국 오늘 뭐 관세 전쟁이니까 거기에 맞게 수출주, 반도체하고 차, 어, 그 다음에 어, 그쵸, 이차전지 뭐 이렇게 상당폭 하락한 것 같아요. 그 외에는 나머지도 하락은 했는데 모양이 뭐 찌그러지진 않았어요. 그러면 마지막으로 고포스하고 지금 음, 레버리지 보는데, 고포스가 지금 하단 이탈했다가 안으로 들어오더니 결국 또 상, 상단으로 가는 여정에 있습니다. 기준선을 회복했네요. 아, 중간쯤 올라왔어요. 알에스아이 막 올라왔고, 그럼 레버리지는 반대로 됐겠죠. 레버리지가 상단에 버티고 있다가 지금 중간 정도로 내려왔네요. 기준선 깼고 정확하게 반대로 됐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또 박스권 하단으로 또 내려오는 그런 여정에 들어간 것 같습니다. 그럼 마지막으로 외국인 선물 옵션 포지션 보겠습니다. 지금까지 흐름을 보면은 결국 외국인의 그 포지션이 어 항상 뭐 올바른 길을 제시하는 것 같아요. 제시하는 것 같고 거기에 수응하면 되는 것 같아요. 외국인이 현물은 지속적으로 아무튼 매도하고 있고, 선물도 지금 오늘 또 매도했네요. 그래서 이만 계약 매도하고 있고, 그래서 시장은 여전히 좋아 보이지 않고, 중요한 건 콜풋이 중요합니다. 콜옵션이 오늘 콜옵션을 어떻게 됐나요? 아, 이거 죄송합니다. 다시 봐야 되겠네요. 날짜를 제대로 봐야 될 것 같네요. 일월 십사일부터인가. 다시 보겠습니다. 외국인 선물 옵션, 선물 포지션 보니까 마이너스 이만 삼천 계약이네요. 어, 일월 십일부터 누적입니다. 지금 뭐 옵션 만기일도 얼마 안 남았는데 어쨌든 선물도 매도하고 있고, 그 다음에 콜은, 콜 오늘 또 매도했네요. 콜이 마이너스 삼만 천. 결국 위로 갈 수는 없어요. 지금 이 상태에서 위로 갈 수는 없고, 풋이 지금 오늘 또 많이 샀네요. 삼만 이천, 삼만 삼천 오늘 또 많이 사가지고 결국은 아래로 갈 수밖에 없는, 어, 외국인의 지금 포지션입니다. 모든 걸 지금 매도하고 있습니다. 현물, 선물, 콜, 풋 전부 다 매도 포지션 취하고 있어요. 예, 이걸로 마칠게요. 여러분의 응원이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꼭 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그리고 어, 모든 투자의 책임은 투자자 본인에 있습니다. 투자는 각자 개인의 판단하에 투자하시기 바랍니다.